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Z닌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포켓몬고를 할 건데요. 저번에는 이, 황금 잉어킹을 진화시켜서 갸라도스를 진화시켰죠. 오늘은 깜지곰을 진화시켜볼게요. 어? 여기 육백육십짜리 씨피가 있어요. 이 깜지곰 씨피는 별 세 개짜리고요. 그럼 바로 링곰으로 진화시켜 보겠습니다. 어? 깜지곰의 크기는 작는데 링곰이 되면 크기는 얼마나 커질지 궁금하네요. 와, 링곰이 더, 깜지곰은 귀여웠는데 링곰은 무서워졌네요. 새로운 도감에 등록해주고요. 씨피 천사백팔십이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깜지곰을 진화시켜서 링곰을 진화시켜봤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